자, 조현우 감독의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
예.
한정수 선수가 타석에 나와 있어요.
또 마지막에는 또 정주리 아나운서와 또 키를 맞춰주기 위해.
네, 강주리 리포터고요.
아, 예, 그렇죠.
네.
예.
<laughs> 자, 이경필 위원.
아, 예.
네.
아, 제가 정주리 씨 개인적으로 <laughs> 좋아해가지고요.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네.
예, 무릎을 꿇고.
이렇게까지 방송 안 살려주셔도 돼요.
아, 예.
네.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볼카운트 원볼입니다.
오늘 비도 오고 우울하네요, 정말. <laughs>
<laughs> 자, 제가 이런 걸 또 놓치지 않고요.
예, 이런 모습에 제가 요즘에 이 말 나올 때 주춤주춤하네요. 예.
<laughs> 네.
예.
한정수 선수 일단 플레이에 집중해야 되겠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무사 주자 1루입니다. 김영덕 투수로 마운드 교체가 된 이기스. 자, 왼손 자원이면서도 아주 김영덕 선수 좋은 command를 가진 선수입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좌우폭을 굉장히 넓게 잘 쓰고요. 일단 첫 번째로 제구력이 돼요.
네.
변화구 능력도 괜찮고요.
3구째
지금도 빠른 공이었고, 타이밍이 맞았습니다.
투앤투. 그 전에 윤태모 포수가 계속 몸쪽 갑니다, 몸쪽 하면서 바깥쪽으로 공이 들어왔습니다.
그렇죠. 자, 윤태모 포수가 아주 지능적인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.
<laughs> 네. 그럼 아예 욕설 등이 아니면은 저런 것도 하나의 경기의 재미군요.
그렇죠.
네.
근데요, 이제 좀 저런 부분이 좀 심해지면 서로 뭐라 합니다.
아, 신경전이 있군요.
예, 아, 얘기하지 말라고.
네. <laughs> 한정수 스윙 삼진 원아웃입니다.
알바트로스의 한정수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조금 전에 조현우 감독 인터뷰를 했는데 한정수 선수를 키 플레이어로 꼽아줬어요.
예, 안녕하세요. 예, 한정수입니다. 예. 오늘의 키 플레이어 한정수입니다. 예. 방금 전에 아웃됐습니다. <laughs> 예, 뭐, 예, 제가 이 팀에 들어온 지가 지금 아직 얼마 안 됐어요. 예, 알바트로스 들어온 지가 이제 한 3년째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잘 해야지 이제 저희 팀이 앞으로 이렇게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고 그런 상황인데 아직은 제가 좀 뭐 제대로 된 플레이를 잘 못해가지고 예, 좀 안타깝습니다. 예. <laughs>
근데 3년이면 얼마 안 된 건가요?
예, 저희 팀이 이제 횟수로 한 6년? 7년 정도 돼가는데요. 제가 좀 늦게 들어온 편이에요. 저희 팀 사람들 중에서. 그래가지고 제가 제일 최근에 들어온 선수 중에 하나죠. 예.
어떤 계기로 그러면 들어가게 되셨나요?
오! 나이스! 홈런이다, 홈런.
자, 대타 권보근 선수의 타격이었는데 중견수에게
홈런.
아, 잘 잡았습니다.
잡혔습니다.
지금 저희 팀의 권보근 선수가 정말 정말 잘 맞췄는데 안타깝게 정면으로 가가지고 잡혔네요. 예.
뭐 물어보셨죠? 예.
어떤 계기로 알바트로스 들어가게 되셨나요?
아, 예. 아, 야구를 평상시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요. 지금 저희 팀 선수 뭐 조현우 선수, 뭐 오지호, 송종호, 뭐 김성수 뭐 이런 친구들이랑 예전부터 한 15년 전부터 원래 친했어요. 예, 친분 관계 때문에 예전부터 하라고 하라고 계속 말은 했었는데 제가 야구는 해본 적도 없고 그래가지고 계속 안 한다고 하다가 한 3년 전에 늦게서야 들어오게 됐습니다. 예.
그럼 평소에 조현우 감독은 좀 어떤 감독인가요, 팀에서?
아, 조현우 감독님, 예, 굉장히 무서운 감독님이죠. 예. 겉으로 봤을 땐 굉장히 이렇게 부드럽고 온화한 이런 이미지인데요. 어떤 게임 같은 거에 딱 있어서는 굉장히 카리스마가 갑자기 확 강해지는 그런 굉장히 승부사 기질이 있는 그런 감독입니다. 예. 앞에서 빨리 자르라고 막 계속.
네, 그러면 <laughs> 네, 그럼 다음 타석에서는 좋은 모습 기대할 수 있겠죠?
예. 다음 타석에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. 예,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. 예. 알바트로스 화이팅.
네, 다음 타석에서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